자, 흥구석유 보겠습니다. 이 최근에 전쟁, 이스라엘 전쟁이라는 악재에 좀 익숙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그런 게 또 이런 낙폭을 만들어냈었고, 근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닥권에서 새롭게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 왜 그러냐? 지금 지상전 돌입 이슈 때문에 그런 건데, 물론 이스라엘 얘기입니다. 이런 게 지금 다시금 상승 압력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스라엘이 이전에는 지상전을 재고한다, 그러니까 다시 생각을 한다. 왜 그랬죠? 하마스가 오십 명 석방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잠깐 지상전을 재고한다고 하다가 지금 다시 스파크가 튀고 있는 상황. 그때 이제 국제유가가 좀 안정이 됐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다시 튀어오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중간에 진정인 줄 알았던 이런 낙폭들이 이중 바닥형으로 강한 슈팅을 더, 더 강한 슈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건이 되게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오늘자 소식으로 이스라엘 군이 탱크 보병, 자, 지상전이죠. 이제는 얘네들을 투입을 해서 가자지구 하마스, 그러니까 테러 단체가 하마스죠. 그러면은 얘네들 타격을 했고 지금 다음 단계를 준비 중이라고. 그러니까 점점 확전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낙폭이 나오지 않고 그대로 가격 방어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올라가려면은 국제유가가 좀 꿈틀꿈틀 돼야 되는데, 물론 좀 시간 문제이기는 합니다. 여기서 추가 이슈가 나타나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우려를 하는 이란 참전입니다. 얘네는 계속해서 시장에 잠재적으로 존재해 있기는 하지만 아직 소모가 안 됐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차 폭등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삼 차 오일 쇼크가 일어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결국에 다시 국제유가 공급, 이거를 불안 심리를 유발시켜서 폭등을 만들어낼 거예요. 지금 워낙에 백 달러 근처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란이 이제 참전을 준비하려는 모습만 보여도 다시 수직 상승을 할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지상전을 좀 고려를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도 국제유가가 이 퍼센트가 진정을 했어요. 근데 이란이 참전을 하면은 얘도 심지어 오펙, 오펙 하면 모르실 분들 있을게, 여기 가맹국이지 않습니까? 산유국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참전을 한다라고 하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뛰어 올라가. 백 달러는 우습게 가는 겁니다. 근데 확률이 높아요, 이란 참전에. 왜냐면은 이스라엘 자체는 멈출 생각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사실 지금은 이제 기술적 분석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먹히려는 모습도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 기술적인 분석보다는 시장 분위기, 테마성 이런 거에 반응을 하죠. 그래서 정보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국제 정세를 진짜 빠르게 파악을 해서 그 정도 빠르기로 똑같이 대응을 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일일이 뉴스 찾아보시면서 한 발 늦게 대응하지 마시고, 그리고 뉴스를 보고 이게 이 흥구석유나 국제유가에 어떤 유의미한 흐름을 만들어내겠다라는 거를 혼자서 도출을 해내지 못한다라고 하면 또 그것도 빨리 본다고 해도 무용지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 급보들 받아서 분석한 다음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거 받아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신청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자동으로 신청되는, 돈 들어가는 거 절대 없으니까 편하게 신청 주시고요. 그냥 이거 말고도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 좀 명확하게 오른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면은 지금 장전 모멘텀 강한 녀석들로 빠르게 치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찌되었건 지금 시장이 막 미쳐가지고 이천삼백 뚫고 난리가 났는데 최대한 멘징 하려면은 트레이딩 쪽으로 승부를 보는 게 아주 괜찮은 전략입니다. 자, 잠시 그런 단타 종목들에 대해 안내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무지막지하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이유를 나열을 해보자면은 먼저 대외적인 이슈, 일단 이 마이크로소프트 얘네들의 실적 호조가 있었어요. 그런데 테슬라 그리고 에이아이 쪽 이런 데가 너무 안 좋고, 특히 이 알파벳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면서 이 아무래도 미증시라는 게 글로벌적인 대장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향성 훼손에 따른 이런 불안감이 국내 증시로 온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반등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하방 압력으로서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또 이제 한 가지 추가할 게 지정학적 리스크인데요. 바로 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바로 이 지상군 투입 여부가 일전에 상당히 핫했다가 또 하마스가 뭐 오십 명 정도를 석방한다고 해서 지상군 투입을 이스라엘에 재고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조금 다시 지상군 투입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 쉽게 말해서 특전 우려가 생성되고 있는, 그리고 이제 내부적인 요인, 이걸 살펴보자고 하면은 어, 최근 어, 어제 그리고 엊그제를 보면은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았어요, 실적들이. 근데 오늘 발표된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러니까 얘네들을 포함한 실적 발표 주력 업종들 오늘치 한정입니다. 이게 실적이 미스, 그러니까 실적 예상치 하회죠. 그나마 믿을 게 실적이었는데 이런 게 하회가 떠버리니까 좀 과하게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다 합쳐보면은 매크로 그리고 지정학적 실적, 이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어마무시한 이런 하락을 이끌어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지금 상황이 이전에 이천백 선까지 내려갔었던 이 구월 그 정도의 패닉셀이 떠오를 정도로 투심 자체가 많이 망가지긴 했어요. 그래도 일단 오늘 현대차, 현대차는 실적이 잘 나왔었죠. 그래서 얘네들 같은 이렇게 실적이 괜찮은 종목들의 경우에는 복원력, 그러니까 회복세가 힘이 붙어주면서 좀 차별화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나, 코스피, 피비알이 지금 장중 가격 기준으로 거의 영 점 팔 배 정도까지 하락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저평가가 됐다라, 저평, 저평가 구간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특히 지금같이 이 하방 압력의 대부분의 요인들이 이렇게 대외적에 쏠려 있어가지고 외국인들이 겁나게 팔아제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펀더멘탈 측면에서 여기 저평가가 됐다라고 하면은 외국인 매수 유입이 상당히 나중에 원활화 되거든요. 물론 흐름이 정상화 됐을 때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보면은 부정적인 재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진짜 영원히 하락만 하는 시장은 절대 없습니다. 일단은 진짜 온갖 부정적인 재료밖에 보이지 않는 환경에서는 진짜 자그마한 재료 하나만 가지고도 이 사태가 정반대로 전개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시장에서 비이상적인, 그냥 오늘과도 같은 흐름 있죠? 이런 비이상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는 이제 극점, 극점에 다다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이천삼백을 뚫었죠? 근데 이제 그만큼 종가에 매수하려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요. 언제든지 반등의 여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매에 동참하는 것보다는 진짜 투매는 말 그대로 휩쓸리면 안 되는 파도 같은 거예요. 그 잠깐의 공포 심리를 이겨내면 큰 보상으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기억해 보세요. 이 오늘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삼 점 오 정도 이렇게 빠졌었는데 코로나 때만 해도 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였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 뒤에 결국에는 대상승장이 나왔다는 거. 일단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들이 더 많게 더 상당 부분을 차지하도록 이 많은 종목들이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눌려 있습니다. 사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관망을 하는 게 좋지만 어떻게 해서든 멘징을 하는 것도 중요하죠. 사실 수익을 보려면은 개별 재료가 엄청나게 강약, 강력한 종목들, 개별 재료의 강도가 높은 종목, 이거를 추려가지고 보유기간을 조금 느슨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멘징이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런 것들 추려서 선물로 종목 드리려고 하거든요. 잠시 집중하셔서 그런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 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